네, 안녕하세요. 리필가이 허선녕입니다. 리필하는 남자, 그 리프팅과 필러하는 남자, 뽐므클리닉 허선녕입니다. 물론 저희는 레이저, 그 다음에 바디 스펙 주사, 바디 슈링크, 몸매 관리에 필요한 모든 솔루션도 같이 적용, 어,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근데 저희가 또 리필가이로 이름을 지은 건 제가 그쪽에서 또 오랫동안 그 고객님들을 모셔왔고, 저희가 또 그 안전하게 잘 십오 년간 모셔왔기 때문에 별명을 리필가이로 정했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지 예, 여쭤보겠습니다. 예.
당장 내일 모레가 웨딩 촬영인데 할 수 있는 시술이 뭐가 있을까요?
네네. 웨딩 촬영이 내일 모레다. 그러면은 바늘을 쓰지 않는 필러 계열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웨딩 촬영이 내일 모레라도 대개는 약간 멍이 드는 시술도 과감하게 하시는 편이세요, 요즘. 왜 그러냐면 화장술이 워낙 발달해 있기 때문에 이 볼륨감은 포샵으로 해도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색깔은 그, 어, 이제 포샵도 가능하고 또 그 다음에 약간 멍들거나 이런 거는 다 화장품으로 감, 이렇게 감춰지기 때문에 요즘 뭐 하루 이틀 전에도 오셔가지고 팔자 필러, 앞광대 필러, 턱 필러, 입술 필러, 이마 필러 이런 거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런 데가 내려온 거, 이런 거를 다이아몬드 리프팅이나 울쎄라 이런 걸로도 많이 하십니다. 별로 하고 째고 뭐 이런 시술이 아니기 때문에 다 cannula로 하고 거의 바늘도 제일 가는 바늘로 멍 거의 안 들게 이렇게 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거의 다 웬만한 시술은 다 그 웨딩 촬영 뭐 하루 이틀 전이라도 가능하다고 보셔도 되세요. 실제로 그렇게 많이 오시고요. 예. 웨딩 촬영 하루 이틀 전인데 아, 여기가 너무 꺼져 보이고 여기가 너무 꺼져 보이고 입술이 너무 얇아 보이고 여기가 흘러내려 보이신다. 그러면은 이제 뭐 울쎄라 리프팅, 다이아몬드 리프팅, 그 다음에 풀페이스 필러, 그 다음에 어, 또 여러 가지 그, 어, 리쥬란이라든지, 근데 리쥬란은 조금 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 리쥬란이 약간 엠보싱이 생기고 하루 이틀 만에 없어지진 않습니다. 근데 보통 리쥬란 같은 경우에는 한 일 주에서 이 주 전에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어, 일 주, 이 주 전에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는 뭐 리쥬란, 물광주사, 그리고 뭐 실루엣 소프트 리프팅은 그 전날에도 문제는 없지만은 실루엣 소프트 리프팅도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그 한 일 주, 이 주 정도 남겨놓고 실루엣 소프트가 가장 최상급 리프팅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올릴 수 있고, 그리고 안전하고, 그리고 또 편리한 시술 중에 하나라서 그렇게 많이 하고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젠틀맥스 프로 레이저 토닝이라든지 아이피엘이라든지 일반 브이알엠 토닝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또 편안하게 진행 가능하시고, 프락셀 이런 계열은 한 삼 주 정도는 텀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딱지도 않고 흉도 좀 생겼다가 이게 가라앉으면서 이게, 어, 해결이 되는 그런 레이저 시스템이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더블로 슈링크 이런 것도 바로 하루 전, 이틀 전에 가능하시고요. 많이 하시는 패키지 중에 하나는 또 스펙 주사 같은 것도 많이 하세요. 시술, 어, 이제 웨딩 촬영이나 이런 거 전에 이런 데 이제 튀어나온 부분들, 이런 게 한 이, 삼 일이면 효과가 나타나시는 지방 분해 솔루션이기 때문에 그것도 많이 하시고요. 네, 리필가이 허선녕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